네, 안녕하십니까. 영혼의 비타민 강원책 TV 애청자 여러분. 청포도가 알알이 익어가는 성화의 계절입니다. 오늘도 우리 또박협동조합의 유튜브 채널 강원책 TV는 매일매일 업로드를 빠짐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늘 우리 강원책 TV에 관심과 사랑을 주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과 함께 할 책 독후감을 소개합니다. 길이 흐르면 산을 만나 경전이 된다로 시인 정규범의 다라실 기획시집입니다. 바로 시감상으로 들어가 볼까요? 길이 흐르면 산을 만나 경전이 된다. 엉치뼈를 만져보았다. 길이 많이 빠져나갔다. 길은 무수한 사연이 새겨진 흔적으로 흐르고 사람은 길과 함께 흘러 산으로 간다. 그래서 심과 흐름으로 깨달음을 만나고 사람의 몸과 영혼은 심줄을 튼실히 키워나간다. 길은 울음보다 깊은 강으로 흐르고 사람은 빠져나간 길을 찾아 물소리를 주우며 산으로 만행을 떠난다. 주어진 자리에서 일생을 참여하는 나무가 있고 오르막 뒤에 내리막이 있음을 보여주는 구릉이 있으니 여러 갈래의 길은 정상에서 만난다. 잃었던 길 찾은 자연 곳곳에 푸른 경전이 고여있다. 네, 정규범 시인은 고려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황금찬 시맥회 이사장으로 있고요. 2019년 제6회 문학대전을 수상했습니다. 그럼 복호균 시인의 서평을 옮겨봅니다. 정규범 시인의 시쓰기는 잃어버린 자연, 잃어버린 코드를 찾는 일이다. 가릉빈가처럼 영생을 찾아 비상하며 채광하는 구도자의 작업을 읽을 수 있다. 그에게 시쓰기는 일종의 정화 작업이다. 여기서 가릉빈가란 뜻은 불경에 나오는 상상의 새입니다. 지금까지 강원책TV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